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월 구일 목요일 음, 창림지로 짬낚을 가볼 생각입니다. 음, 날씨가 지금 이십팔 도인데 햇빛은 조금 따갑고 어, 얼굴이 좀 많이 탈 것 같네요. 창림지는 처음 가보는 곳이고 어, 여태껏 구미 있으면서 어, 한 번도 안 가본 곳인데 알고는 있었어요. 어, 알고는 있었는데 이번 기회에 한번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여기는 미끌림이 좀 덜해서 다행이네. 미끌림이 어, 그 돌 뛰어넘을 때 많이 무는데. 어, 미끌림 없고 좋네. 와, 걸렸어. 으이샤, 으이샤, 으아, 아. 으아, 으아, 으아.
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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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와. 와, 다행히 라인 손실 없었네. 와, 자. 여기 앞에 나무 앞에서 웜을 회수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확 물어주네요. 아, 자. 쉬고 있나? <clears throat> 아, 바람도 많이 불고. 어, 똥 묻었어. 와! 와, 가지 앞에. 와. 어, 아, 맞어. 야, 저쪽에서 보팅으로 해가지고 바깥쪽을 탁 치면은, 와, 와, 계속 나온다, 이게. <laughs> 야, 여기, 여기 있어, 그냥. 세 마리 벌써. 와, 야, 우와.
이렇게 던져가지고, 던져가지고, 저 앞에, 앞에 나무에 걸리면은 봐봐요. 여기서, 여기서 쫙 가라, 가라앉혀. 가라앉힌 다음에 여기서 깔짝깔짝. 계속 올라와.
아, 이렇게 물었나?
어, 요, 요쪽 라인하고 요쪽 라인하고 지금 다 붙어 있어, 지금.
아무렇지 낚시 하시는 거예요?
아니, 배스요.
배스요?
예.
배스 많아요.
저도 오늘 처음 왔는데, 한 네 마리, 네 마리 잡았나? 예.
배스, 나, 배스 네 마리 잡으셨대.
백히트네.
아,
우리 일란 아저씨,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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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낚시하는 아저씨.
아,
아, 이거 너무 깊이 먹어서 못 보겠는데.
아, 잠깐만요. 제가 빼드릴게요. 아, 목에 걸렸구나.
예.
아, 잠시만. 아이고, 이래 걸렸네. 잠시만. 와,
엄청 깊이 먹었어요.
이건 안 되겠는데요?
땡겨요. 어차피 뭐, 그게.
와, 이... 잘렸어요. 와, 이거 목까지 들어가가지고.
그러니까요.
예.
아하, 이거 참, 우리 올 때 너무 낚시 없는데.
입질 자살났는데 그걸 먹고 챔질했으니까 나무에 물속에 감기
아, 그래요? 아,
그래서
큰 걸 수도 있는데.
이 보인다, 이 저 나무 밑에.
어디, 어디 나옵니까?
보여?
아, 그래요?
보이는데
아, 나, 이거 입질도 없었어.
작네?
입질도 없었는데 그냥 들어올렸는데 잡혔어. 와, 입질이 어- 이래 얇지?
다시 가져 그거 썼대.
예. 아, 아, 왔어. 아.
야.